아이리버 2채널 FHD 플러스 HD 차량용 블랙박스 FH1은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전방은 FHD, 후방은 HD 화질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며 주간과 야간 모두 번호판 식별이 용이합니다.
Artlist.io.
스마트폰과의 연동 기능으로 실시간 영상 확인이 가능하고 128GB 업그레이드 옵션으로 넉넉한 저장 용량을 자랑합니다. 설치 서비스도 제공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다 며 설치도 수월하고 화질이 뛰어나다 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 블랙박스는 안전한 주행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